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거 이 부예요. 일 부 못 보신 분들은 일 부 먼저 보고 오세요. 일단 풀어줄게요. 자, 줄. 이 나무에다 풀어줄게요. 이 나무. 풀어주시려나 모르겠네. 들었어요? 넌 자유야, 장수풍뎅이. 어, 개미, 개미, 개미 있어요. 여긴 안 되겠어요. 여긴 안 되겠어요. 여긴 안 되겠고, 좀 더, 좀 더 개미 없는 곳.
아니, 저기 나무에다 해줘야지.
저기, 저기, 저기 어때요? 개미들 없어 보인다. 저기는 사람도 잘 안 찾을 거예요. 사람들이. 자, 갈게요. 어, 어, 이거 어떻게 하지? 이렇게 해야겠다. 어, 어, 얼굴, 얼굴 나오면 안 돼. 아, 그냥 얼굴 나오게 해버릴까? 안 돼. 자, 선생님, 넌 이제 자유일까? 아무튼 여기 풀어줄게요. 날라가, 날라가려나? 어, 여기도 개미들이 약간 있는데?
개미 있어도 괜찮아.
그래.
열어봐.
아! 깜짝이야. 안 돼요, 아빠. 이, 이 다시 뒤집어주세요. 다시 뒤집어주세요. 오케이. 자, 풀어주세요. 응, 예. 정들었나봐요. 아빠, 아빠. 이렇게 억지로, 억지로 하지 않는 게 좋아요. 오케이. 장수풍뎅이 넌 자유야. 자, 다시. 아빠 애들 먹어, 꼬치기!
제 이름 뭐야? 이름 불러줘.
장풍.
인사해야지.
장풍이 안녕. 이 이름은 장풍이로 정했었어요. 음, 음, 좀처럼 잘 못 간다. 한번 쓰담쓰담 해줄까?
응.
아빠 폰으로. 아빠 폰으로 쓰담쓰담 해주자.
<laughs>
아니, 못하겠어. 자, 아빠. 나 아빠. 아빠 폰 가지고
이제 끌게.
응. 아, 저기.
장풍이 안녕해줘.
장풍이 안녕. 잘가. 응. 나무색 빨아먹으려고 막 갉아먹는 중. 에이에스엠알. 쏙쏙 소리 에이에스엠알. 이 소리. 됐어요. 장풍이 안녕.